이마세타.
마마. 예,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마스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벤츠 페이스리프트 E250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방법입니다. 이건 아방가르드, 뭐 익스클루시브 다 동일하고요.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도 이렇게 동일한 업데이트 방법인지는 저도 잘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 차량을 가지고 업데이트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벤츠 차량이 이 방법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점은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출고받을 때 그 딜러사에서 이 쿠폰을 줬어요. 예, 내비게이션 무료 업데이트 쿠폰인데, 당연히 이제 이 쿠폰을 이제 주니까 저는 업데이트는 무조건 이제 센터에서만 되는 줄 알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지역 한 곳은 이제 온라인상으로 자동 업데이트가 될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대전에 거주하기 때문에 뭐 충청북도 대전광역시가 그 자동지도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 나머지 지역은 사실상 업데이트를 수동으로 해줘야 해요. 그래서 이번에 전국 지도 업데이트를 수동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64기가바이트 뭐 USB 또는 뭐 SD카드, 네, 메모리 칩 같은 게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건 또 시간입니다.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일단 벤츠코리아 홈페이지에 가시면 메르세데스미 로그인하는 곳이 이렇게 나와요. 저는 이미 로그인을 했고, 흔히 우리 핸드폰에 쓰는 이제 매미라고 하죠. 그 어플 아이디하고 비번은 동일합니다. 그 로그인 하시면 그 내 메르세데스미 여기 계정으로 나오는 데 들어가셔서 내 자동차 클릭하시고 보면 이제 제 자동차 정보가 나와요. 예, 인터넷이 좀 느리네요. 네, 눌러주시고, 내 자동차 눌러주시고, 화면 보시면 여기 온라인 지도 업데이트라고 보이시죠? 네, 이거 클릭하시면 돼요. 그 전에 저는 일단 USB를 꽂아 놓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수동 업데이트 지역이 나오죠. 일단 수동 업데이트 체크를 하시면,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대전에 거주하기 때문에 설정된 대전은 자동 업데이트가 되고요. 나머지는 지금 업데이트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네, 이거를 전체 선택을 하셔서 그 전에 이 다운로드 매니저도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저는 이미 다 받았습니다. 시작.
그 전에 USB를 포맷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그 포맷을 한번 해주시고 나면은 이렇게 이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됩니다. 네, 1시간 10분 만에 완료가 되었습니다. 네, 1시간 10분 만에 이제 다운로드가 다 마치고 이제 이 USB 안에 전국 지도 데이터가 다 들어 있습니다. 이 C타입 젠더를 이제 꽂아주시고, 보통 보시면 이렇게 센터 fascia에 C타입 넣는 그 USB 잭이 있죠. 이쪽이 아니라 콘솔 박스 C타입에 꽂아 주셔야 돼요. 보시면 예, 콘솔 박스 쪽에 C타입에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꽂아주면은 네, 보이세요? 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있습니다. 표시할까요? 소프트웨어 표시 나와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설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시간이 꽤 걸린다고 합니다. 1시간 이상 걸린다고 하는데, 장시간 뭐 운전하실 분들은 뭐 그때 꽂아 주셔도 좋고요. 하지만 진짜 그 내비를 사용하실 때는 티맵을 쓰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그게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보통 외제차, 수입차 내비게이션들은 우리가 흔히 쓰는 이제 티맵 그런 거보다는 사실 좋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실 때는 티맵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전운전 하세요.